악재 그런 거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은 있기는 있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어떤 여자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여자분의 좀 사주를 보시고 어떤 분인 것 같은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셨고 앞으로는 또 어떨 것 같은지 그런 거 한번 편하게 봐주세요.
네, 네, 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빛을 많이 본 사람이에요.
네. 음,
빛을 많이 본 사람이다 보니까 지금은 빛이 저물어 간다 이 소리가 나오거든요.
네. 음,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내년에 아홉 수전이 걸려 있다 보니까 본인이 조금 이렇게 몸도 고달프고 힘든 형국이다 보니까 좀 쉬어갔으면 좋겠다 요 소리가 나오거든요.
네. 네. 음,
왜 그런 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예.
네.
그러다 보니까 평탄하게 지금까지 잘 살아왔지만 몸으로다가 지금 치는 형국이고 지금 이렇게 좀 몸수가 지금 불편하다 보니까 내년에는 조금 쉬어갔으면 좋겠어요. 빛도 저물어 가는데 좀 쉬어가는 형국이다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핵심인데 이분이 이분 자체로도 뭐 유명하기도 유명하지만 뭐 부인, 그러니까 부인으로서 좀 유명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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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누구의 부인으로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남편 얘기를 떼어놓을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이 남편하고의 뭐 궁합이나 앞으로의 이 생활은 좀 어떻게 될지.
네. 남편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사람 사주로 인해서 지금 남편도 빛을 발했고, 여러 가지로 이제 힘든 형국 없이 잘 지내왔는데, 빛이 저물어 간다 그랬어요.
네,
그리고 몸도 지금 너무 달려서 지금 이렇게 조금 몸이 많이 처져 있는 형국이거든요.
네,
근데 뭐 이렇게 나쁜 운기로 인해서 뭐 집안에 무슨 뭐 안 좋은 악재가 생긴다거나 악재가 있기는 있어요.
음,
구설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어. 남편으로 인해서. 남편 사주는 모르지만 있을 수는 있지만 막 완전히 무너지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아홉수가 걸려 있으니 좀 조용히 그냥 내조를 잘 하셨다 그러면 나서지 마시고 그냥 집안에서 뭐 내가 병원을 다니든 나를 위해서 조금 이렇게 돌봤으면 좋겠다.
음, 음,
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냥 본인이 조용조용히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는 유형의 내조를 하는 게 오히려 낫다.
예, 그쵸. 네네네네. 나서서 이렇게 남편을 뭐 이렇게 뒷바라지 하겠다, 내조를 하겠다, 이거보다도 본인을 위해서 지금 잘 달려왔으니까 몸수도 조금 많이 이제 건강 상태, 적신호가 들어왔으니까 좀 이렇게 좀 관리를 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조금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다.
음,
남편은 남편대로 이제 알아서 처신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부터 좀 챙겨야 남편이 일어설 수 있는 거지.
음,
본인이 주저앉고 안 좋아하신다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똑같아요. 아이를 그냥 바깥에 내버려 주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남편도 이제 알아서 하실 거. 그렇다고 궁합이 나쁘고 뭐 이별이 있고 뭐 이렇게 생이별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런 걸 보이진 않으니까 궁합으로 뭐 이러고 저러고 말소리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조금 내년에는 좀 이렇게 집 안에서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팔짱 끼고 가만히 쳐다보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건강 잘 저기 하시면 되고.
네, 알겠습니다. 이분 좀 정체를 좀 밝혀드릴게요.
네.
자, 이분은 이재명 그 민주당 대표의 부인이죠.
네.
김혜경 씨입니다.
아,
네. 근데 저물어 간다는 표현을 딱 주셔가지고 아, 앞으로 뭔가 좀 어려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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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그건 남편 몫이라고 제가 남편이 누군지 모르지만 그랬지만 이제 남편은 남편 몫이고 본인은 본인 몫이니까 내년에는 아홉 수에다가 여러 가지 이제 있다 보니까 본인의 건강 상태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고 그냥 뭔가 집안에서 이렇게 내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남편과 이 부인의 관계는 막 뭔가 막 엄청난 일이 있진 않지만 어쨌든 좀 조심을 해야 되긴 해야 되겠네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생이별이라는 거는 이제 뭐, 안 좋은 악재 그런 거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은 있기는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아까 말씀해주신 김혜경 씨는 좀 힘내고 본인이 잘못한 건 없으니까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